네, 오늘 마지막 시험을 마치고 1학기를 종강했습니다. 이제 기숙사에서 떠나기 위해서 이렇게 짐을 싸고 비우고 정리를 하는 중인데요. 이제 곧 다시 서울로 돌아갈 예정입니다. 네, 원래는 내일 새벽에 이제 비행기를 타고 김포로 갈 예정이었는데요. 지금 표도 별 차이가 없고 이제 짐을 다 싸버리니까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오늘 비행기를 타고 김포로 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예약을 변경할 거고요. 바로 제주국제공항으로 향해 보겠습니다.